추석이 다가오면 먼저 공기가 달라집니다. 아침마다 문을 열면 차갑지 않지만 분명 여름과는 다른 결이 스며들지요. 솔바람에 섞인 벼냄새, 귀뚜라미가 느릿하게 울어주는 저녁의 정적, 마당 어귀에 걸린 달빛이 유난히 환해 보이는 계절입니다. 그 공기를 마시는 순간 저는 명절이 왔다는 사실을 실감합니다. 마음은 먼저 식탁을 떠올립니다. 둥근 상 위에 송편이 놓이고 기름에 지글거리는 전의 소리가 작은 불꽃처럼 퍼져가는 풍경. 저는 그 자리에 앉아있지 않아도 이미 마음속에서 먼저 자리를 펴곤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명절은 반가움보다도 우리가 어떤 자리에 앉는지를 다시 확인하는 날처럼 다가옵니다. 한쪽에서는 전을 부치는 냄새가 부엌 가득 퍼지고 다른 쪽에서는 웃음 섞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런데 그 사이사이로 묘하게 길어진 침묵이 스며들 때가 있지요. 예전엔 말없이 앉아 있어도 따뜻했던 시간이 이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거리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접시 위에 송편이 많아도 마음 위에는 비워둔 자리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함께 앉아 있는데도 괜히 혼자인 것 같은 기분 말입니다. 명절의 풍경은 늘 같지만 그 안에 담기는 마음은 해마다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자리를 살펴봅니다. 누가 맨 끝에 앉는지, 누가 가운데를 맡는지, 누가 먼저 수저를 들어올리고 누가 조용히 따라가는지. 그 작은 배치를 보고 있으면요, 마음의 흐름이 보이곤 합니다. 서운함이 자리 잡을 틈이 어디 있는지, 서로가 조용히 안부를 건네는 눈빛이 어디 머무는지. 저는 그걸 알게 되면 제자리를 조금 바꿔 앉습니다. 꼭 말하지 않아도 앉는 위치 하나로 마음의 통로가 달라지는 걸 느끼거든요. 추석은 그래서 늘 묘한 계절입니다. 풍성한 상차림 뒤로 드러나는 공허함도 있고 빈자리를 더 크게 느끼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공허함을 덜어내는 작고 느린 위안이 있기도 하지요. 전 부치는 소리에 묻어나는 집의 온기, 송편을 나누는 손길에서 전해지는 묵직한 안도감, 달빛 아래 모여 앉아도 괜찮다는 침묵의 허락 같은 것들입니다. 저는 그 순간들이 결국 우리를 다시 이어주는 힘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식탁에 앉아 조용히 확인했습니다. 누가 웃음을 오래 붙잡고 있는지, 누가 말없이 젓가락을 내리는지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우리가 여전히 함께 있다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명절은 화려한 화해를 가져다 주진 않지만 매년 반복되는 의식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덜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달을 봅니다. 커다란 보름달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 떠 있죠. 오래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아마 앞으로도요. 자리는 조금씩 바뀌어도 달빛이 비추는 식탁 위에서 우리는 다시 확인합니다. 여전히 여기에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면 명절은 충분합니다.